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가 지난주에 계속 어렵게 하다가 주후반 들어서 다시 추세를 살려놨습니다. 그래서 뭐 지수를 크게 신경 쓸 거는 아니라고 이렇게 보는 자리고요. 여기 날개를 부러뜨리지 않았죠. 그죠? 로켓 캔들에서 날개를 부러뜨리지 않고 반등에 좀 성공을 했어요. 약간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네, 요거는 이렇게 넘어가고요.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대선 섹터를 계속 이제 집중을 하시면 좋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려서, 우원개발은 이 정책주 중에서 우원개발 굉장히 괜찮죠. 이게 이제 대북주하고 양다리 테마라서 그래요. 계속 가져가는 게 좋다라고 이거는 얘기해드렸던 부분이고, 수익권이 좀 나와 있는 부분이니까, 인맥주 SDN을 SDN, 네, 요거를 금요일, 목요일부터 얘기했던 부분이 댓글로 남겨드렸었기 때문에 2,900원. 네, 그래서 이제 수익권은 한번 좀 단기적으로는 뭐 일당보기 정도 나왔는데, 예, 원하는 거는 그게 아니죠. 그죠? 큰 거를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요 구간에 다시 기회 오면은 이제 매수 가능하다 해서 이제 추천가를 드렸던 부분인데, 2,935원에서 최저가가 나왔네. 그죠? 금요일날 30원부터 했는데. 네. 아무튼, 여기를 이제 40원, 2,940원 더 이렇게 좀 보시고요. 100원 간격으로 모아보셔도 되고, 뭐 200원 간격에 모아보셔도 되고, 손절가는 좀 짧게 잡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밀릴 때마다 이렇게 가장 좋은 거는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나눠서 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모아보는 쪽으로, 손절보다는 모아보는 쪽으로. 예, 뭐 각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 이렇게 잡고 일단은 보시는 걸로 할게요. 리스크 관리만 해주시면 돼요. 한 반 정도만 손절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대선주 중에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범양이가, 예, 대장주죠. 엄청나게 강하죠. 예, 평균적으로 저희가 이제 70% 이상 수익권에 들어와 있는 부분이고, 더 싸게 사신 분들은 더 많이 수익 나는 거고, 굉장히 매집을, 예, 강조했었던 종목인데, 예, 유일하게 이제 혈흔 종목이다라고 보시고 꼭 편입을 해야 된다라고 굉장히 강조했던 종목이 범양건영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대장이 됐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남선 알루미늄은 하지 마시라고 얘기해드렸죠. 그죠? 물론 뭐 단기 매매 잘 하시는 분들은 하실 수 있지만 저는 이건 아예 쳐다도 안 보고 있습니다. 그 외 종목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SDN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단기 매매 넷게임즈, 이거 매수가가 안 왔어요. 8,900원의 저점이 나오는 바람에 매수가는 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SDN 다시 보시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박기법이 원래 있기 때문에 대박기법은 대박기법이라고 이렇게 꼭 이렇게 표기를 해서 이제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제가 주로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엘리어트 파동. 엘리어트 파동이 뭔지 아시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파락 나오는 거. 참고적으로 하나, 금요일날 랩지노믹스, 여기 이제 엘리어트 파동으로 빠졌던 종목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30분 봉에서 이거는 일봉으로 보면 답이 안 나와요. 절대 저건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30분 봉으로 보면은 이게 이제 엘리어트 파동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슈팅 걸려가지고 이 밑으로는 절대 손절이 아니라 사놓으면은 결국 올라가는 보너스 구간, 현금이 여기 있으면 매집을 해야 되는 구간, 이렇게 이제 엘리어트 파동 이론상으로 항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14,000원, 여기서 이제 매도를 수익으로 이제 실현을 해버리고 이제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나왔는데, 이 엘리어트 이론 파동은 거의 정확합니다. 거의 정확해요. 이거 갖고 한 번도 실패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자, 아무튼 이렇게 참고를 하셔 보시고요. 종목 중에서 저희가 이제 또 대박기법 얘기했었는데, 종목 그때 이제 산다고 얘기했었던 부분, 그 중에 하나가 대양금속. 이건 이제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낙폭과대 찍은 거 아시죠? 그죠? 대박기법에 해당되는 거. 어제 이제 금요일날 여기서 샀어요. 여기 목요일날 시초가 밑에 사가지고 금요일날 이제 4,600원 이제 걸어놓고 팔아서 한 10% 정도 수익으로 일단 마무리를 쳤던 부분이고, 요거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더 가야 됩니다. 이거. 더 가야 되는 게 원래 맞아요. 내려오면은 뭐 재공략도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4,200원 밑에서 제가 4,190원 밑에 샀으니까 오늘 뭐 관심 있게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고, 참고로만 얘기해 드리는 거고, 제가 내일 스윙성으로 좋은 종목을 한번 드려볼 테니까 단기가 아니에요. 스윙성입니다. 직장인분들이나 사업하신 분들이 분할 매집해서 끌고 가면은 참 괜찮은 거. 자, 이거 수익 나시면은 저기 뭐야, 문자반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예, 자, KPS, 엘리어트 파동으로 빠진 종목이에요. 제가 보는 이론입니다. 여기 하나, 이게 급락으로 빠져, 개파로 빠졌죠? 무상증자에게. 하나, 둘, 이렇게 그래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여기서 넷, 그 다음에 다섯, 여기서 반등 나오려다가 여기까지 빠진 거죠? 다섯. 그러니까 5가 꽉 찼어요. 그죠? 낙폭과대까지. 여기서 낙폭과대는 원래 여기서 낙폭과대인데 한 번 더 빠진 거예요. 그죠? 5파락이 이제 빠진 상태고, 만에 하나, 여기서는 일단 무조건 1차를 들어가야 돼요. 5파락이 찼기 때문에. 그죠? 근데 좀 전에 제가 왜 랩지노믹스를 얘기했냐면, 자, 저희가 수익 보고 나왔어요, 분명히. 그죠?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좀 들어간 부분이고, 여기서 이제 요거 빠지는 거 있죠, 슈팅으로. 여기 빠질 수가 있어요, 이거. 그래서 이거 이제 설명을 좀 들어볼게요. 결국 올라와요. 결국 올라와. 제가 이 얘기 왜냐면 KPS가 혹시 13,300원을 깨고 내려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빠졌는데 또 빠진다. 그러면 다시 저점에서 2차 매수를 노려야 돼요. 2차 매수. 12,000원 밑에서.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 13,300원 밑으로 빠지는 거는 결국은 기다려주면 다 위로 올라와요. 물리는 자리가 아니에요. 빠져도 결국은 수익 보는 구간은 다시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안 믿으면 못해요. 네, 무조건 믿으셔야 돼. 무조건 믿으셔야 돼. 그래서 빠지는 거에 대해서 두렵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오히려 저가 매수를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이평선만 보고 하기 때문에 아마 120선 깨지면은 막 쫄고 막 난리 날 거예요. 근데 그게 다 공짜 자리라는 거예요. 매집해두면 큰 수익 나는 자리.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여기를 깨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면, 지지한다고 가정을 하면 21선 넘어가는 걸 보고 파는 거예요. 수익성으로 보셔가지고 수익성으로 대략 한 10일, 길게는 한 10일 정도. 여기를 깨지 않는다면 다음 주 금요일 정도, 금요일 기준 잡고 아마 21선 돌파 가능성은 굉장히 좀 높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매도를 하는 게 맞아요. 14,000원 기준 해가지고 대략 한 20%, 목표치가 한 20% 정도 이상도 나옵니다. 그래서 20% 보라는 그 얘기는 아니고요. 최소한 두 자리는 보셔야지. 한 10% 이상은. 네, 그렇게 해서 수익성으로 보시라고 분명히 얘기해서 다음 주 금요일까지 보유한다라 생각하시고, 만약에 이 밑으로 내려오면은 제가 어차피 녹화 뜰 때 또 얘기해 드릴 거니까 12,000원 밑에서 저점이 나오면은 그때 또 얘기하면 되니까, 그죠? 근데 여기는 무조건 사는 자리예요. 무조건 사는 자리예요. 1차를 무조건 사는 자리예요. 한번 믿어보시고, 엘리어트 파동을 한번 믿어보시고, 네, 해보실 분들은 KPS 14,000원, 1차예요. 손절가는 잡지 않을게요. 내려오면은 더 사는 게 맞는 거니까 2차 매수가는 이 저점을 깨고 내려오면 그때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은 14,000원에 1차를 좀 잡고 스윙성으로 다음 주 금요일까지 본다라고 생각하고 보시고, 10% 이상 수익 나면은 각자 알아서 이제 수익을 분할 매도 하시면 돼요. 저는 분명히 21선 넘어가는 거 보는 게 맞는 거라고 정석이라고 얘기했어요. 21선은 막 운이 좋으면은 그냥 한 방에 넘어가는 거고, 운이 좋으면 뭐 이렇게 며칠 걸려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원래는 며칠 걸려서 올라가는 게 맞아요. 원래는. 예. 얘 빠질 때 좀 지저분하게 빠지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원래 그 지저분하게 올라가는 거 감안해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보유를 해야 되는 게 원래 맞습니다. 하여튼 뭐 여기만 안 깨고 내려와준다면 다음 주 금요일 전에는 한 번 정도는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무게를 드는 거죠. 14,000원에서 1차 이렇게 보시고, 이거 수익 나신 분들 꼭 이제 문자 확인도 한번 해보세요. 자, 아무튼 요거는 엘리어트 파동으로 빠졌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낙폭과대로도 과매도에 좀 들어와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뭐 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분할 매수해서 노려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선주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 대선주가 지금 잘못 사면 추격 매수 돼버려요. 추격 매수 됩니다. 그리고 대선주가 7일날, 7일날이죠. 이낙연 전 총리가 당대표 출마 선언했을 때 7일날 과연 주가가 위로 튈 거냐, 아니면 단기적으로 뉴스죠. 그죠? 뉴스가 발표되는 거죠. 뉴스 발표로 단기 차익매물 나오면서 이제 급락이 나올 거냐, 이거예요. 그죠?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뭐 슈팅 걸려가지고 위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건데 7일날 뚜껑 열어봐야 되고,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죠? 근데 뭐 중기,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 입장에서는 뭐 그냥 참고 넘어가시는 게 맞는 거고, 7일날 한번 어쨌든 유동치는 흐름이 화요일인가? 그죠? 화요일 날은 대선주들이 한번 급등락이 좀 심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자, 아무튼 낙폭과 대 엘리어트 파동으로 빠진 KPS 한번 잘 보시라는 거, 제가 이제 가장 자신있게 매매한 패턴이에요. 이게 자신있게 매매하는 패턴이니까 그렇게만 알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전에 랩지노믹스 얘기해드렸으니까 그거랑 똑같다라고 보시고 한번 여유있게 수익성으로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같이 한번 해보시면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